북한은 5월 말부터 6월 초까지 대한민국 쪽으로 1000개 이상의 오물풍선을 살포했습니다. 이에 대해 국내 탈북민 단체에서도 대북전단 살포에 대한 맞대응을 하였습니다. 실제로 탈북민 단체가 지난달 대형 풍선을 날리며 한국 드라마가 담긴 USB 메모리를 북한으로 보냈습니다. 북한 당국은 이에 대해 최근 무거운 처벌을 내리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한국 정부 관계자에 따르면 지난주 풍선에서 USB 메모리를 발견하고 드라마를 시청한 중학생 약 30명이 공개 처형되었다고 합니다. 이전에도 유사한 이유로 무기징역과 사형을 선고받은 청소년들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더 어린 연령대의 학생들이 처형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북한 주민들이 바다에 떠다니는 쌀에 페트병을 주워 먹었다는 이유로 노동교화형을 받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북한 당국은 대북 전단 및 물품 유입을 막기 위해 극단적인 조치를 취하고 있으며 최근 김정은 위원장이 발견 즉소각이라는 지시를 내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식량 부족 등의 문제로 이를 효과적으로 통제하지 못하는 상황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전문가들은 북한 주민들, 특히 젊은 층의 외부 정보 접근 욕구가 계속되고 있어 북한 당국의 공포 통치에도 불구하고 저항이 이어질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기사를 읽은 일본인들은 북한 주민들의 열악한 생활환경과 인권 침해에 우려를 표하고 있는데요. 일본인들 댓글 반응 함께 보시죠.
북한 주민들에게는 뉴스 영상보다 드라마가 더 와닿을 수 있어. 현실 세계와 민주주의 국가와의 차이를 잘 보여줄 수 있거든. 그리고 그런 작품들이 북한 주민들에게 새로운 세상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북한 주민들도 자유와 행복을 갈망하고 있다는 걸 알려줄 수 있을 거야. 북한에서는 비료로 사용하려고 사람 똥을 수집하는 노력을 했다고 하더라. 그래서 일부에서는 그런 먹을 것이나 주라며 폭동이 일어날 뻔했다던데. 하지만 배가 고파서 폭동을 일으킬 체력도 없었다고 하더라. 북한 주민들의 열악한 생활 환경과 기본적인 식량 부족 문제가 심각한 상황이라는 걸 보여주는 사례네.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 USB 메모리를 재생할 수 있다는 건 중산층 이상 계층이라고 볼 수 있겠네. 휴대폰이나 PC의 단자를 독자적인 규격으로 만들면 USB 메모리 재생이 불가능해질 거라고 하더라고. 그럼 결국엔 흑백 전화기 수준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야. 아, 이게 탈북자가 한국에서 풍선으로 USB 메모리를 북한에 보냈는데 그걸 주워본 사람이 처형당했다는 거구나. 완전히 뜻하지 않은 피해를 본 셈이네. 아이 자체를 처형한 게 아니라 탈북자를 용납하지 않는다는 의미에서 그런 처벌을 했다고 보는 게 더 맞겠어. 마치 너희 때문에 아이가 죽었다는 식으로 말이야. 북한에서는 그냥 단순한 매질 형벌도 아니고 아예 사형까지 내리는구나. 그런 잔인한 처벌을 하는 걸 보면 북한 지도자들이 정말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무자비하게 행동한다는 것을 알 수 있네. 자신들의 군대를 유지하기 위해 주민들을 마음대로 처리하는 무능하고 폭력적인 통치자로 보여.
한국 정부 관계자의 말이라고 했는데 그 소스가 너무 모호해서 과연 믿을 만한지 잘 모르겠네. 정보의 출처와 신뢰성이 불분명하다면 그 내용을 그대로 받아들이기 어렵겠지. 정보의 출처와 근거가 명확해야 그 내용을 신뢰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식으로 특정 국가를 비난하는 건 적절하지 않아 비극적인 일이긴 하지만 공정한 조사가 필요해. 피해자들의 아픔을 이해하고 존중해야 하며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해야 해. 편견 없이 서로를 이해하고 연대하는 자세가 중요해. 북한 주민들한테는 한국 드라마보다 뉴스 영상으로 세계 정세랑 민주주의 국가들과의 차이를 보여주는 게 더 도움될 거야. 진짜 필요한 정보를 주는 게 중요해.
북한의 과도한 대응으로 인해 남북 간 긴장이 고조되고 있으며 북한 주민들의 고통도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한 남북 간 대화와 협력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